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노 고점 세팅은 베이스를 나히다 사이노로 잡았어요. 근데 나히다가 굉장히 지금 사이노 상황에서 불편하죠. 이제 버스트 효과가 십팔 초, 그러니까 궁극기 지속시간이 십팔 초나 딜을 하는데 웨이브 형태의 기경이 나오면은 그냥 그냥 답이 없어요, 사이노. 근데 나히다는 바를 수 있는 게 필드에 나와서 본인이 발라야만 가능해. 그래가지고 사실 아니 이거 어떡하냐고. 이거만 기대해야 돼. 아니 제발 백선생님 좀 사이노 좀 살려주세요. 제가 비는 게 있어요. 그 라이덴, 라이덴급의 이 스킬만 나와줘도, 어? 협동 공격만 딱 잘해줘도 사이노 바로 살아나는데 제발 살려줘야 돼. 아 이거 나와야 된다니까 백선생님 제발요. 이제 부탁드립니다. 제가 항상 빌고 있어요. 제발 잘 나와줘야 돼. 어. 프랭추 어? <laughs> 참 빌고 있다고. 자, 그리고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촉진덱은 카즈하 미코예요. 카즈하 미코. 이게 사실 어떤 부분이 이제 조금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냐면은, 자, 여기서 카즈하 미코는 이제 안정성이 없음. 오로지 딜이에요. 오로지 딜. 그래서 이게 취향이 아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야에 미코를 이제 시노부로 바꾸시거나 아니면 아래 여기 이 번 덱, 요번, 요거 이 번 덱 쓰시면 돼요. 이 번 덱. 아니 아니 그렇지 않아요. 존나 세다니까 이거. 이거 라이덴 십이 초 컷 안 나잖아. 라이덴으로 매트릭스 십이 초 컷 낼 수 있어요? 못 낼걸? 나는 십이 초 컷 내. 사이노로. 보여드릴게요. 십이 초 컷 어떻게 나나. 이게 지금 매트릭, 어? 매트릭스, 라이, 매트릭스 십이 초 컷 한 거야 이거. 빨리 찾아오라고. 이거 이기면은 인정해줌. 십이 초 컷 냈어요. 이러고 끝나는데? <laughs> 아 이거 십이 초 컷 내와 그럼. 내가 인정해줄게 그러면. 아 있으면 인정해야지. 어떡하겠어. 아니 개세다니까 단일 딜은. 아니 그래서 오로지 딜이라는 거 알면 되고, 자 여기서 조금 안정성을 추구하, 추구하고 싶다, 음 세다니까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이제 아래 거 이제 시노부 카즈하를 쓰면 돼요. 시노부 카즈하를 쓰면 되는데, 시노부 카즈하나 종탄피스를 쓰면 되는데, 시노부 카즈하를 왜 추천을 하냐면은, 자 보여줌. 시노부 카즈하를 왜 추천하냐, 시노부가 왜 카즈하 덱에서 좋은가. 일단 서약 기용이 돼. 그리고 그 카즈하 순서를 원래는 그 아까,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봐봐요. 카즈하 순서를 미코하고 여기서 카즈하 바로 쓰잖아요. 왜냐면은 나히다 풀을 붙이면은 그 촉진 때문에 그 번개 전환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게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카즈하 순서가 두 번째여서 그 피증 속도, 그 지속시간이나 아니면 내성각 지속시간이 되게 짧아요. 근데 시노부를 쓰게 되면 어떻게 되는 상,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냐면은 그 카즈하의 순서를 그러니까 좀 뒤로 늦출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인지 내가 보여줄게. 나히다 먼저 붙여. 그 다음에 시노부 이큐하고 번개, 번개가 무한 보여져. 이러면 바로 번개 확산이 돼.
이거야. 그러니까 카즈하가 사이노 직전에 나오잖아. 이해됐죠? 카즈하가 사이노 직전에 나올 수가 있다는 거야, 시노부를 쓰면은. 음, 그래서 시노부가 상당히 좋다 라고 말하는 거고, 안정성도 더해주고 힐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서약도 들어주면서 사이노한테 이제 공격력이랑 이제 평타 피증을 이제 줄 수가 있다 라고 해서 시노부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오케이? 좋죠? 이게 이제 내가 추천하는 이제 사이노 고점 덱이고, 만개deck 쪽으로 가면 야란이냐 행추냐인데 장단점이 있어. 야란은 뭐 말 그대로 딜쌤 대신 지속시간이 짧으니까 사이노가 오래 오래 딜할 세팅이면 어울리지 않는, 이제 이해됐죠? 이거에 어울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래 딜할 세팅이면 십팔 초니까. 근데 행추는 지속시간도 십오 초니까 그래도 조금 더 야란보단 낫고, 행추는 이제 경직 저항도 있고, 그리고 지속 시간이 좀, 시간이 조금, 그리고 힐도 있고, 음, 이런 식으로 util이 좋다. 그래서 딜 자체는 뭐 당연히 야란이 시노부가 무조건 센데, 이제 행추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를 이제 설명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만개deck도 사실 어렵지 않죠. 다들 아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의 딱 이렇게 촉진 만개 요 두 개만 쓰는 것 같고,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사이노 세팅을 이렇게 알아왔는데, 자, 내가 확인해본 저도 조금 놀랐거든요. 왜냐면 적사지 화박인 다음에 호마일 줄 알았는데 결창이 더 세더라고. 결창 오제런 기준 삼제런도 못 따라와요. 그 호마가. 오히려 백솔창이 더 세. <laughs> 백솔창이 더 센 상황이 나와버려가지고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번분이나 도금 더 쓰시고요. 근데 이제 근데 그거가 있어요. 번분 도금에 둘 중에 하나 쓰시는데 이거는 좀 취향이야. 번분을 하게 되면은 원충 수를 많이 줄일 수 있어요. 그 원충을 많이 줄일 수 있어. 한 백이십까지도 챙겨도 돼. 그래갖고 그만큼 치피나 원마에 투자를 할 수가 있다 라는 거고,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법문이 조금 더 재밌더라고. 그리고 도금은 한방딜이 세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원마가 이제 세트 옵션에 들어가기 때문에 기존 세팅 맞추기가 조금 더 쉽죠. 눈동자 안 떠도 있으나요? 아, 그럼요. 그 본분하고 도금 차이점을 알려줄게. 세팅을. 그러면 그 콤보도 같이 알려주면서 할게요. 어떤 모션에 스킵하는지 보여줄게. 천천히 보여줄게요. 봐봐. 사이노 일도 켰어.
만물을 정화.
하나, 둘, 평타 뻗죠 이거 보여? 하나, 둘, 평, 손, 손 뻗죠 이거 손? 하나, 둘, 셋, 이거 손 뻗죠 이거? 손 뻗는 딜이 졸라 세거든요 이게? 손 뻗는 거 보임? 손 뻗는 거? 다시 한번. 그러니까 손을 뻗는 거를 모션이 기니까 이로 캔슬하는 거야 그거를. 이, 이해됐음? 다시 보여줘.
네 죄의 무게를
그러니까 봐봐요. 하나, 둘, 손 뻗죠 이거? 손 뻗기? 이거랑 막타딜이 세다고. 아니, 번분이 아니에요. 도금도 이 스킬 처음에 눈 뜨기 전에는 한 번은 쓸 수가 있어. 그러니까 첫 타, 처음에만 적용되는 콤보래요. 처음에만. 다시 보여줌. <laughs> 아, 무슨 개인 욕망을 채워. 자, 봐봐요. 그러니까 빠르게 하면 하나, 둘, 셋 찍고 이 찍고 캔슬.
심판의 시간이다.
다섯 대 찍고 이때쯤에 눈 뜬다니까? 오케이?
단죄하노라.
종결 기준은 팔십사에 이백 하고 원마 이백이십 맞추면은 종결입니다. 디피에스로 보면 차이가 얼마나 날까요? 음, 비, 진짜 거의 차이, 큰 차이 없어요. 큰 차이. 거의 비슷해. 거의 비슷해가지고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사이노 도금 기준 원마는 뭐, 몇 맞춰야 되냐고 평균이? 그냥 그 제가 써놓은 그 종결 기준에다가 팔십만 더 하시면 돼요. 팔십만. 어차피 세트 옵션으로 늘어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팔십만 더하고 계산하면 되고, 사이노 원마는 취약 치피만 적당히 맞추면 높을수록 좋아요. 무조건. 일 분 이돌 이상은 무조건 범분가라. 디피에스 차이가 없을 거냐고요? 아, 자, 봐보세요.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 있죠, 제가. 그 십이 초짜리 사이노 영상. 이거 도금셋이에요. 내가 범분셋보다 속도는 도금셋이 더 나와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범분이 이제 디피에스를 계산하는 거는 원충을 범분 때문에 덜 챙겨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원소 스킬을 자주 쓰기 때문에 구슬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그 원충을 스택 값에서 빼기 때문에 그만큼 치피가 더해진다, 아니면 원마가 더해진다라는 거를 계산 하에 디피에스가 비슷하다는 거야. 근데 만약에 원충을 고려를 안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범분으로 받는 원충을 고려를 안 하고 딜만 봤을 때는 도금이 더 세요. 이거 십이 초 도금으로 찍은 거야. 범분으로는 이 속도 안 나와요. 이거 세팅 보여드릴게요. 도금 세팅인데 이게 지금 간 세팅이 구십에 이백사십으로 갔거든요. 원바 사백에. <laughs> 제거, 제거 도금이 좀 더 이상합니다. 범분보다. 저게 제 도금 세팅이고, 근데 이제 전체적인 나선 비경의 speedrun에서는 범분이 더 좋아요. 원충이 훨씬 잘 돌기 때문에. 이제 util도 있고, 이게 이 스킬이, 사이노 이 스킬이 또 알아야 될 게 있는 게, 이 스킬에 추격 기능이 있음. 그리고 이를 발동할 때마다 아주 살짝, 아주 살짝, 아주 살짝 경직저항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면 이를 찍을 그 동시에 그 순간 있죠. 상대의 공격을 무시하고 이를 넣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내가 어떤 건지 보여줬었는데 그 내 거 영상 중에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범부는 이거를 자주 쓸 수 있잖아. 그래가지고 훨씬 util이 우수합니다. util이 진짜 우수해. 딜이 훨씬 우수함. 딜만 볼 때는 도금이 더 쌤. 오케이? 요 차이고, 그리고 세-, 성유물 세팅 난이도도 도금이 좀 더 쉽잖아요. 그냥 도금 파밍해도 됩니다. 큰 차이 없어. 주옵션은 번개, 원마, 치명타로 가면 되고, 돌파는 뭐 당연히 뭐 이건 자유지. 이거는 뭐 어떻게 쓰든 적사지가 제일 좋고 그 다음 하박연이고, 요 정도 차이 나요. 그리고 백솔창이 진짜 생각보다 너무 세가지고 좀 놀랐어. 이제 촉진 덱에서 쓰는 캐릭터다 보니까 깡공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가지고 이런 결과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백솔창 써도 된다는 거. <laughs> 호마보다 좋아. <laughs> 오자면 물론 풀돌하고 이제 그러면은 호마가 조금 더 셀 수 있겠는데, 일단 이거는 이제 명함 기준에서는 그렇습니다. 명함 기준에서 명함 기준에서 계산해 온 거예요, 이거는.
이 정도 차이가 나는 거고, 기존 고점 영상 대비? 아, 왜 그러냐면은, 아, 이거를 알겠네. 자, 종결 기준이 번분 기준에서 원마를 부옵션으로 하나도 못 가져오는데 요 세팅이 맞추기 쉽지 않아요, 생각보다. 원마가 이백이십인데 진짜 쉽지 않을걸? 이게 어느 기점으로 내가 계산을 한 거냐면은, 이걸 알아채다니. 제가 평소에 그냥 종결, 종결이 어떻다라고 말한 거는, 종결이 어떻다라고 말한 거는 그냥 내 세팅에서, 내 세팅에서 어, 어느 정도 그 감을 잡아갖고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알려준 거고, 이거는 제가 아예 기준을 정함. 기준을 정했어요. 아예 기준이 어떤 기준이냐면, 그 성유물 부옵션이 총 하나당 다섯 번 강화할 수 있는 걸 알죠? 다섯 번 붙, 붙는 거. 근데 이제 이거를 총 다섯 개니까 이십오 번에 그 부옵션이 붙을 수 있단 말이죠. 그쵸? 그죠? 이게 어느 기준이냐면은 십육 부옵이에요. 십육 부옵. 십육 부옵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부옵이 열여섯 개를 붙였다는 기준으로 내가 이 종결 가이드를 잡았어. 그래서 다른 캐릭터도 다 십육 부옵 기준으로 제가 다 이거 계산해갖고 써놓은 거야. 앞으로는. 앞으로는 그래서 이런 고정적인 기준으로 제가 환산을 해가지고 여기다 써드릴 거예요. 이해했어요? 이해했죠? 무조건 십육 부옵 기준으로 제가 계산을 해서 한 거야. 이거를 알아채다니 날카로운걸? <laughs> 그래서 이게 십육 부옵도 성유물 최대 옵션 기준으로 십육이기 때문에 진짜 개빡세요. 그래서 개빡세기 때문에 극종결은 이십 이상을 극종결이라고 합니다. 부옵, 부옵션 붙은 게. 그래서 정말 개빡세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나히다를 세팅을 볼게요. 나히다는 숲 사를 당연히 맞추고 오십오에 백사십 하고 원막 구백오십쯤 하고 원축 백이십이면 종결입니다. 개빡세죠? <laughs> 이게 쉬울 것 같지? 존나 빡세. 그렇고 하고 천일밤 카고라 재래 음유 순서대로 맞추시면 됩니다. 원마 원원치예요. 원원치. 이것도 알려줄게. 음. 나히다가 숲 사 기준에서는 원원치고, 그리고 도금 기준은 원풀치예요. 이해됐죠? 여기서 원, 원풀 원 하는 게 더 세지 않냐라고 할 수 있거든요. 원풀 원. 피증 성배가 무조건 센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나히다는 는 기존 기본적인 세팅, 기본적인 세팅에서는 치명타 피해가 피해가 피증보다 좋아요. 그러니까 풀피증보다 치명타 피해가 더 좋다고. 그래가지고 뚝배기를 이제 무조건 치명타를 껴야 되는 상황이라서 원원치를 껴야 되고, 숲 사에서는 그 기본적으로 사 돌로 원마를 받는다고 해도 결국은 원마 천을 달성을 해야 돼. 만약에 그렇게 해서 원풀치로 나올 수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차라리 원원치로 해갖고 부옵션을 원마가 아니라 치피로 돌리는 게 더 세요. 치명타 피해를 많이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많이 챙길 수가 없어가지고 치명타 피해가 되게 많이 세지거든요. 그래서 꼭 챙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천일빵보다 이제 나이다는 카구라가 더 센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야. 왜냐면 치명타 피해 효율이 그만큼 존나 미쳤기 때문에 카구라가 더 센 거 아니냐는 의심이 나올 정도로 치명타 피해 효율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미코의 세팅을 알려드릴게요. 미코는 사이노 파티에서는 도금사든 이 셋도 괜찮고, 그리고 내평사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카, 사이노가 쉴 틈 없이 번개딜을 집어넣기 때문에 촉진이 발린다고 하더라도 항상 몬스터 대가리 위에 그 번개가 떠있어. 그래서 뇌평이 상시부여란 말이에요. 피증 삼십오 퍼센트를 포탑딜이든 궁극기딜이든 깡으로 다 받기 때문에 뇌평사가 굉장히 좋다 라고 해서 도금사를 써도 되고, 만약에 자기가 뭐 사이노든 뭐 다른 캐릭터 범분이든 범분을 파밍해갖고 뇌평이 남았어. 그러면은 미코한테 이제 설거지를 시켜도 된다 라는 부분입니다. 공포 번개 치명타로 구성을 하시면 되고, 카구라 휴지 사풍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부옵션으로 원마 공포를 안 챙겼다는 가정하에 종결 기준이 팔십사에 이백이십인 거고, 부옵션으로 공포를 조금 더 챙겼다면은 요 기준이 아니에요. 이거는 아, 이거 그리고 이거는 카구라 기준이에요. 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사이노 파티에서는 원충을 안 챙기셔도 됩니다. 어차피 포탑만 쓰-, 대부분은 포탑만 쓰고 빠지고, 궁극기는 웨이브 클리어 할 때만 잠깐 쓰고 나오기 때문에 이제 포탑을 안 챙기셔도 된다는 거 아시면 되고, 그리고 아, 구, 아 포탑이란다. 원충을 안 챙겨도 된다는 거 아시면 되고, 카자는 뭐 뻔하죠. <laughs> 엄마 천에 원충 잘 챙기시면 됩니다. 이거 항상 똑같아요. 근데 이 파티에서 카즈하가 좋은 이유는 사이노가 피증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카즈하가 매우 좋은데, 이게 다른 서브 딜러를 넣는 것보다 더 좋냐라고 물어보면, 이게 뭐 때문에 또 그런 것도 있냐면 이돌이 졸라 커요. 그 사이노 그 원마 이백이 얼마나 효율이 좋은지 아시죠? 근데 이제 이돌에서 주는 원마 이백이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사이노가 이돌이 아니다 라고 하면은 그냥 차라리 서브 딜러 하나 더 넣는 게 낫습니다. 피슬은 도금사랑 이세, 이거, 이거는 얘랑 똑같아. 얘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무기랑 무기 효과랑 그리고 성유물을 오르는 기준에서 빼니까 칠십에 백오십. 얘도 십육 보급 기준이에요. 굉장히 빡셉니다.
나는 피슬은 요 덱에서는 원마를 파티로 올려주는 종탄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종탄이 굉장히 좋고, 나이다도 원마를 상승시켜주죠. 종탄 끼면. 그리고 사이노도 원마를 상승시켜주고, 그리고 공퍼로 발동해서 공퍼도 주기 때문에 피슬이 굉장히 좋다는 거. 그래서 도금사나 뇌평사도 오케이. 이렇게 똑같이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개덱에 쓰이는 시노부 같은 경우는 도금낙원이나 범분사를 끼시고요. 원마 삼 세트를 끼고 서약이나 크시포스를 쓰시면 됩니다. 시노부는 이 돌에서 육 돌이면 되고요. 특히 얘가 딜에 도움을 준다기보단 아까 보여드렸듯이 사이노의 편의성을 굉장히 늘려, 늘려준다는 거에 점을 맞추시고 쓰시거나, 아니면은 만개덱에서 콩알탄 원마 컨트롤 해주는 역할을 해준다는 거에서 시노부는 원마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원충은 백사십 맞추면 좋은데 굳이 뭐 만개덱에서는 굳이 필요 없어요. 만개덱에서는 굳이 필요 없고, 이제 촉진덱에서는 궁극기를 자주 굴려야 되기 때문에 원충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좋습니다. 자, 야란. 야란은 사이노 덱에서 혼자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원충이 백팔십, 일 돌은 백팔십, 명함은 이제 이백삼십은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치명타 뚝배기 기준으로 팔십에 백팔십. 예전에 야란 고점 세팅 가이드 설명드렸을 때 여기서 설명드렸던 세팅을 제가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그대로 가져온 거고, 이런 식으로 주옵션 맞추면 되고, 절연이 좋습니다. 궁극기 위주로 쓰기 때문에. 그리고 행추를 설명을 안 했지. 오케이. 행추도 칠십에 백사십. 얘도 혼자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제레 외에는 좀 생각하기가 힘들어요. 혼자서 원충을 책임져야 돼서. 그래서 제레 외에는 생각하기 힘들어서 다른 무기는 이제 쓰지 마십시오. 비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절연에 또는 이 셋 쓰시면 되고, 공포물 치명타 쓰시면 돼요. 무기에서 저런 원충을 챙기니까. 여기까지 사이노 고점 세팅 가이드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질문사항 있으시면 말씀 주시면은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적사지는 사이노 말고 잘 써먹는 애가 있을까요? 호두가 나쁘지 않아요. 호두. 요즘 조금 대세되는데 호두에다가 호두에 도금사, 도금사 적사지, 이게 괜찮아요. 시노부 성현 나쁘지 않아요. 시노부 성현 맞춰도 되는데 시노부 성현 쓰실 거면은 체력을 하셔야 돼요. 체력 에이치피 세팅 하셔야 되고, 대신 만개덱에서는 고점은 떨어진다. 이 정도로 아시면 됩니다.